자, 시작할게요. 자, 음소거돼 있어가지고. 자, 이제 이어서, 자, 정수와 유리수 덧셈과 뺄셈, 요 부분이 있고, 이어서 이제 곱셈과 나눗셈 들어가기 전에, 먼저 덧셈, 뺄셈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자, 먼저, 자, 양수끼리 덧셈, 요 경우에는, 자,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냥 덧셈이죠. 뭐, 1 더하기 2는 3, 이런 식으로, 뭘 해볼까요? 뭐, 10 더하기 5는 15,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때 했던 그냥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 요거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얘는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근데 뭐 이제 좀 공식 용어로 좀 정확하게 해주면, 자, 이제 플러스 부호, 양의 부호 해주고 두 수의 절대값의 합, 절대값의 합. 자, 이렇게 기억하는 이유는 밑에 있는 거 음수끼리 덧셈 때문에 그렇다 했죠. 요거. 자, 그래서 자, 음수끼리 덧셈에다 앞에 마이너스 해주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왼쪽 방향으로 얼마큼 더 멀리 가느냐 그 차이기 때문에, 자, 두 수의 절대값의 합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그래서 왼쪽으로 얼마큼씩 갔냐. 이제 양수끼리 덧셈은 오른쪽 얼마큼씩 갔냐. 이렇게 수직선으로 봐도 좋다. 요 얘기였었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자, 양수와 음수의 덧셈. 그 음수와 양수의 덧셈은, 자, 얘는 이제 앞에 부호가 그냥 무조건 바로 결정되는 게 아니었죠. 그래서, 자, 두 수 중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가 앞에 나와주고, 먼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 부분은, 자, 두 수의 절대값의 차였죠. 절대값의 차. 이렇게. 자, 그래서 두 수 중에서 뭐가 플러스고 뭐가 마이너스고, 이거 다 결정은 이제는 절대값. 예를 들어 마이너스 3이랑 5를 더하는 경우에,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은 절대값이 3인데 5는 절대값이 5죠. 그러면은 5가 절대값이 더 크네. 그러면 이제 앞에 플러스 써주고, 그리고 나서 절대값의 차 5에서 3을 빼주면 되겠죠. 그럼 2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 그 얘기였고, 자, 여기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양수의 경우, 양수랑 음수 섞었을 때 덧셈 어떻게 하느냐, 그 얘기였고, 자, 근데 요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툴이 있었죠. 두 가지. 그래서, 자, 덧셈의 교환 법칙. 자, 이거는 뭐냐. 자, 두 수의 덧셈에서 자, 두 수의 순서를 바꾸어 더해도 결과는 같다. 이게 이제 덧셈의 교환 법칙. 그러니까 뭐 1 더하기 2랑 2 더하기 1이랑 순서 바꾸든 어쨌든 덧셈은 상관이 없다. 이 얘기였는데, 자, 근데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뺄셈은 문제 된다 했죠. 그래서 뺄셈을 만약에 순서 바꿔주고 싶으면 마이너스 채로 괄호쳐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음수로 바꿔주고 그리고 바꾸라고 했죠. 이렇게. 자, 해주면 되고, 자, 두 번째. 자, 덧셈의 결합 법칙은 뭐냐? 세수를 덧셈에서 뭐 세수 이상도 된다 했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일단 세수 기준으로 세수의 덧셈에서 그래서 자, 앞의 두 수를 먼저 더하든 뒤에 두 수를 더하든 먼저 더하든 결과는 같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건 좀 줄일게요. 예쁘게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자, 그래서 앞에 거 예를 들어서 뭐 이건 쓸게요. 이거는. 자, 그래서 교환 법칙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자, 뭐 1 더하기 1은 3이야. 그런데 2 더하기 1도 3이야. 그러니까 결과가 같네. 그러니까 이거 순서를 바꿔서 더해도 상관이 없다. 요게 교환 법칙이었고, 자, 결합 법칙은 자, 뭐 1 더하기 2 더하기 3 요거랑, 자, 요거 계산하면 일단 괄호 먼저 계산하죠. 우리 소괄호 하면은 이거 이제 3에서 또 3 더하니까 6이 나오는데, 자, 근데 이제 만약에 1 더하기 2 더하기 3 이런 식으로. 그래서 뒤에를 먼저 계산해도 5 더하기 1이 되니까 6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에 두 수를 먼저 더하든 뒤에 두 수를 먼저 더하든 덧셈 덧셈일 때는 상관이 없다. 요 얘기였죠. 자, 근데 요거를 좀 많이 쓰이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자, 마이너스 3 더하기 뭐 7 더하기 이제 3 이런 경우. 자, 이런 경우인데, 자, 일단 뭐 계산이 좀 익숙한 친구들은 그냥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풀면 되겠죠. 그런데 자, 좀 귀차니즘이 좀 심한 친구들은 자, 보니까 얘랑 얘랑 두 수 절대값이 같죠. 그러면은 얘네 먼저 그냥 묶어서 빨리 계산해버리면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는데 그럼 좀 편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해서 자, 요거를 일단 자, 교환 법칙 앞 뒤에 두 수를 앞에 해볼게요. 결합 법칙 쓰는 걸 설명하는 거니까. 자, 앞에 두 수를 바꿔볼게요. 교환 법칙. 걸어주면 자, 하면은 7 더하기 마이너스 3 더하기 3. 자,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근데 우리 원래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규칙대로면은 자, 앞에부터 계산하는 게 먼저죠. 원래 앞에부터 계산의 순서대로 한다 했으니까. 그러면은 어쨌든 뭐 7이랑 마이너스 3 더하는 거랑 어쨌든 결과 똑같으니까 똑같이 뭐 이제 귀찮죠. 그래서 자, 이때 결합 법칙을 쓰면 어떤 특징이 있냐? 자, 뒤에 괄호를 쳐주는 효과가 있다 했죠. 뒤에. 그래서 여기 결합 법칙 이걸 써주고, 자, 그 계산의 결과를 써주면, 자, 얘네는 일단 절대값 같은데 부호만 다르니까 0이 나오겠죠. 또 원래 거 7 그대로 나오고 더하기 0 나오니까 그럼 7 더하기 0이니까 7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했을 때 좀 계산이 편리해진다. 이렇게. 그래서 좀 이제 틈틈이 우리가 은연중에 쓰고 있지만 이제 약간 좀 정확한 명칭으로 배우는 거는 교환법칙, 결합법칙 이렇게 배운다. 이 얘기. 자, 그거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그 이제 뺄셈 갈게요. 뺄셈. 자, 양수끼리 뺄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뭐 예전에 했던 것처럼 자, 똑같이 이제 자연수의 뺄셈, 뺄셈과 동일.
그냥 뭐랄까 그냥 뭐 4 빼기 7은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우리 전에 했던 것처럼 그냥 그 초등학교 때 했던 뺄셈을 똑같이 하면 되겠죠, 이건. 자, 그렇게 해주면 되고, 자, 음수끼리 뺄셈 요거 경우는 자, 음수 마이너스 음수 요거를 이렇게 바꾸면 되죠. 자, 음수 플러스 양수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요 뒷부분 여기를 좀 칠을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를 자, 여기를 빨간색으로, 자, 요 부분을 파란색 요 부분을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꿔준다 했죠. 이런 식으로. 어디 있냐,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음수 부분을 플러스 플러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처리를 플러스 플러스 해가지고 이렇게 바꿔준다. 여기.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한다 했고, 자, 양수에서 음수 뺄셈도 마찬가지로 양수 마이너스 음수 이렇게 했을 때 앞에 양수는 그대로 놔두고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양수, 뒤에 수의 부호만 바꿔준다 했죠. 괄호 안에. 자, 하고 가운데 있는 연산도 플러스로 바꿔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자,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제 어쨌든 간에 그냥 따로 외워도 돼요. 외워도 헷갈리면. 근데 자, 외우게 많아지면 우리가 또 까먹기가 쉽죠. 그래서 자, 굳이 그럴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속 있을 때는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라. 얘기. 그리고 자, 양수에서 음수 뺄셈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이렇게 뒤집어줘라. 얘기했었죠. 이거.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요거 요게 지금 나오는 순서겠죠. 이렇게. 그래서 자, 음수 마이너스 양수. 자, 이런 경우에는 요거는 자, 이제 음수는 그대로 놔두고 자, 플러스 얘랑 이제 음수 이렇게. 그래서 왜 무슨 얘기냐, 요 부호를 바꿔준다 했죠. 거꾸로. 요거를 뒤에 이제 그러니까 수는 숫자는 안 바뀌는 거예요. 지금 하는 게 숫자는 안 바뀌고, 자, 뒤에 마이너스 플러스 3 이렇게 했을 때 얘를 뒤집어서 부호만 뒤집어서 플러스 해버리고 뒤에 음수 처리해버리고 그냥 덧셈으로 바꿔서 보자. 이렇게 해서 뺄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얘네들은 자, 덧셈의 역연산, 어쨌든 더하는 걸 빼는 거 반대 연산이기 때문에 우리 뭐 음수를 따로 4개를 외우는 것보다는 이제 덧셈으로 바꿔서 그리고 나서 덧셈의 이제 연산 방법 따르는 게 편하다고 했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예를 좀 몇 개만 들게요. 이건. 자, 음수를 좀 헷갈려 하니까 자, 검색할게요. 자, 먼저 자, 뭐 하나씩 예를 들게요. 여기 이거 네 가지. 양수는 잘하니까 음수만 예를 좀 들게요. 자, 먼저 양수끼리 빼세요. 뭐 3 빼기 7은 그냥 뭐 우리 하던 대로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자, 음수에서 자, 음수끼리 뺄셈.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4 이런 경우에는 자, 이런 거 이제 바로 계산 안 하고 그냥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3이랑 플러스 4랑 더하네. 그럼 일단 절대값 봐야겠죠. 두 부호 다르니까. 그래서 자, 잠시만요. 자, 그러면은 플러스 4가 절대값이 더 크니까 앞에 플러스 해주고 얘 부호를 따라서 자, 그리고 나서 4 절대값에서 3 절대값 빼면 1 나오겠죠. 그럼 1 나오겠죠. 플러스 1 그냥 이렇게 자, 해주면 되고, 자, 두 번째, 세 번째, 자, 양수에서 음수 뺄셈 뭐 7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위에서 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플러스 바꿔주고, 자, 그럼 그냥 간단한 덧셈 되죠. 이렇게 자연수 덧셈. 자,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마지막 문제. 자, 음수에서 양수 뺄셈. 요거는 오른쪽, 아니, 여기 쓸게요. 헷갈리니까. 자, 마이너스 9 빼기 뭐 7. 7인 이렇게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자, 마이너스 9에서 자, 먼저 괄호 먼저 칠게요. 이렇게 하고, 자, 7은 플러스 7이죠. 어쨌든 플러스 생각되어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마이너스 9 해놓고, 자, 7 여기까지 좋다 이건데, 자, 얘를 그냥 푸지 말고, 자, 여기 있는 요 부호랑 요 부호 둘을 바꿔치기 한다 했죠, 여기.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요 순서 해놓고, 덧셈이네, 음수끼리. 그럼 마이너스 써놓고 두세 절대값 합이니까 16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끝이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된다. 그 얘기였고, 자, 마지막. 자, 덧셈과 뺄셈이 혼합된 식의 계산은 이제 덧셈의 교환법칙, 결합법칙 활용하기 및, 자, 그 헷갈리는 친구에는 헷갈리는 친구들은 괄호를 다시 부활시켜서, 괄호 부활시켜서 계산하기 하고, 익숙해지면 다시 이제 괄호 없애는 식으로 이렇게 가면 좋다 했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덧셈 뺄셈은 이 정도인데, 덧셈 뺄셈이 어떻게 보면 외울 내용이 좀 더 많다 생각하면 돼요. 곱셈 나눗셈은 금방 하니까 요거는 이제 어쨌든 그 계산 자체는 좀 쉬워지니까. 그래서 큰 선은 넘었다 생각하면 되고, 자, 그럼 요거 막 근데 또 이런 생각도 들죠. 막 이거 어디에 쓰는데 계속 이렇게 계산하나 해가지고 요거 끝날 쯤에 일단 곱셈 나눗셈까지 끝내고 그걸 좀 문제 만드는 시간을 좀 많이 만들게. 그래서 여러분이 좀 쓸 수 있는 거 그걸 좀 많이 쓰는 식으로. 그래서 아마 좀 본 친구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선생님이 작년에 그 이제 그 교육부에서, 네, 경기도교육청에서 진행한 거, 그 수업 영상 찍은 거. 그래서 그 학교 촬영 들어갔던 거에서 했던 활동이 요거라 생각하면 돼요. 요 뒷부분, 요거 실생활 문제 만들기 요건데, 자, 그거 여러분도 한번 해봐야겠죠. 맛을 봐야죠. 그쵸? 방송 탄 건데. 자, 그래서 요거는 그때 이어서 갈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